안녕하세요. 기타노래사랑 정경량입니다. 오늘은 허병훈 선생님의 즐거운 클래식 기타 일 권 칠십육 쪽과 칠십칠 쪽을 공부하겠습니다. 사오육 번선 기본음 연주하는 부분인데요. 메트로놈 팔십에 맞춰서 함께 연주하실까요? 먼저 칠십육 쪽 일 번 악보 엄지 P로 연주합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엠아이로 연주합니다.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아이엠으로 연주합니다. 아이엠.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이 번 악보 엄지 P로 연주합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엠아이로 연주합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아이엠으로 연주할게요. 하나, 둘, 시작.
네, 이번에 칠십칠 쪽 맨 위에 있는 악보 먼저 엄지로 연주합니다. 하나, 둘, 시작. 네, 이번에는 아이엠으로 연주합니다. 둘, 시작. 자, 이제 마지막 악보 분산 화음 연주하는 내용이네요. 엄지 P로 연주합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시작. 네, 마칠게요.